그 예전에 저희들이 와가지고 밤에 어르신 그 어두웠을 때 그할까봐 이렇게 야광등을 이렇게 저 밭에다가, 저 위에 밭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, 그 어르신 하신 말씀이 고추 농사가 안 돼가지고 그렇게 지금 이렇게 들어온 입구 마당 앞에 이렇게 세우다 놨네요. 야, 이 가물어서 그런지 <clears throat> 고추가 그렇게, 고추가 키는 안 큰데 그래도 야, 어르신께서 농사를 잘 지으셨네.
그래도 잘 키워놨네요. 고추를 잘 키워놨네요. 그래도 담은데.
이렇게 고추밭에, 아이고, 보십시오. 고추가 이렇게 지금, 아유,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이만큼 컸습니다. 농사 잘 지어 놔셨네. 그래도 그 제가 오니까 그 이렇게 고추밭에 약 친다고 이렇게 지금 하시던데, 이야, 이렇게 지금 밭을 매지를 못하고 이렇게 약을 쳐갖고 이렇게 다 지금 말려 죽여놨네. 이야, 제가 이 앞전에 왔을 때 어르신께서 어이구, 그 뭐야, 상추 농사를 잘 지어놨었던데 한번 가봐야지. 자, 어르신께서 농사 지은 걸, 어휴, 이거 보십시오. 아유, 이 오이도 이렇게 크게 농사 잘 지었습니다. 오이도 그렇고 까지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아유, 이 고추. 자, 이렇게 고추도 이렇게 두 줄 이렇게 정말 잘 해놨습니다. 이야, 언제 봐도 정겨운 자 시골. 자, 이거 굴피집 어르신 굴피집입니다. 이야, 오늘 이곳, 자, 어르신 집 그 산에 기온이 엄청나게 뜨겁습니다. 와, 제일 좀 더운 때라서 그런지 엄청 뜨겁습니다. 가만히 있어봐라. 어르신께서 여기도 농사 지으려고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씌워놨는데, 가만히 있어봐라. 그 요 주위에 어디 상추를 심어놓은 곳이 있었는데, 잠시 후에 고기를 구워 먹으면서 상추를 뜯으러 올 계획입니다. 여기 있네. 아유, 상추 한번 보십시오. 상추. 아이고, 어르신께서 내 농사 지어가지고 이렇게 갖고 오는 이 상추인데, 상추가 크긴 컸는데 볼까. 이야, 이거는 쌈 싸먹기보다는 그 절이를 하기는 좋네. 부드러워서. 어르신 말씀이 가물어서 상추가 그래 못 컸답니다. 아, 그래도, 아유, 그래도 상추가 잘 캐왔네. 부드럽고. 이거는 완전 무공해. 어르신께서 손수 이렇게 키우신, 자, 정말 먹음직스럽네. 상추도 이렇게 잘 키우셨고. 자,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곳 어르신 집에 오면은 저렇게 그 산경이 언제 봐도 여기는 비경 중에 비경입니다. 과연 여기를 금강산에 비하랴 어디를 비하겠습니까? 금강산에 비하라. 정말 경치 하나는 끝내줍니다. 이런 절경 때문에 어르신께서 자, 이곳 첩첩산중을 못 떠나시는 것 아닌가도 생각이 듭니다. 이 넓은 저 화전밭 한번 보십시오. 지금은 이렇게 어르신께서 이제 연로하셔가지고 밭을 이렇게 저 뭐 다 이렇게 그냥 묵혀놓고 계시지만은, 그때 당시만 해도 이거 어르신께서 다 이렇게 하나하나 손때 묻어서 다 이렇게 일구신 화전밭입니다. 아, 지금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자풀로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지금 온 밭을 다 뒤덮여 있지만은 어떻게 하겠습니까? 어르신께서 뭐 이것도 세월의 흔적인데, 그래도 이렇게 나름대로 어르신께서 이렇게 자급자족하기 위해서 상추도 이렇게 심어놨고요. 고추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오이, 그 다음에 여기는 저 어르신 그 부모님 그 모셔놨던 이렇게 그 봉분인데요. 지금은 이렇게 이장을 하시고 이렇게 그 이거는 빈묘입니다. 빈묘.
자, 이렇게 지금 호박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구덩이를 파서 이렇게 어르신 그 부모님 그 산소 주위를 이렇게 뺑 둘러 이렇게 호박을 이렇게 모종을 심어놨습니다. <clears throat> 언제 봐도 아름다운 이곳 그 굴피집 어르신 집 주위는 자, 국보급입니다. 국보급. 그리고 참 여기 이곳은요, 그 어르신 약수터 가는 요 길목인데요. 여기가 바로 저 어르신 그 돌아가시면 여기 그 묻히실 그런 그 곳이라고 이렇게 어르신께서 미리 그 저에게 이렇게 점지를 해둔 곳입니다. 나는 이곳에서 나는 뼈를 묻을 것이다 하고 이렇게 딱 미리 이렇게 틀을 잡아놓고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예전에는 그 화전민 집이었습니다. 집터인데 이렇게 지금은 다 지금 흔적도 없고 지금 빈 터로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만은, 여기가 어르신 돌아가시면은 묻히실 그런 곳이고요. 여기서 묻히시면은 저 멀리 바라본 저 산경 바라보면서 늘 이렇게 그 태어나신 이곳에서 고향 산천을 홀홀 날아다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어르신 저 집 주위에는 항상 이렇게 산죽이 거의 뭐 예술입니다. 산죽이 많다 보니까 집 지을 때도 보면은 이렇게 산죽으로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산에서 구할 수 있는 나무, 산죽, 흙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집을 연명하고 이렇게 보수하고 수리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다행히 이렇게 어르신 계시고 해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고추 농사를 지어 놓았는데 워낙 가물으셔 가지고 지금 농사 잘 안 된다고 합니다.
자, 문화재 굴피집 어르신 굴피집 한번 보십시오. 굴피 지붕을. 이야, 오늘 저 하늘 한번 보십시오. 구름 한 점 없을 만큼 소리 맑고 참 청명합니다. 와.